자, 킨더하바 친구들, 우리 이상한 나라 앨리스 방으로 우리 친구들을 초대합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은 첫 번째 방으로 와서 짜잔! 이렇게 친구들을 위한 의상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자친구는 앨리스 의상, 남자친구는 토끼와 시계를 차고, 그리고 여자친구는 이렇게 예쁘게 머리핀을 어, 꽂고 준비. 어? 그런데 얘들아, 첫 번째 방에서는 어? 앨리스가 토끼를 따라간대. 토끼야, 어디 가니? 나는 바빠 바빠. 지금 빨리 어딘가를 가야 된다고. 어? 그런데 토끼와 함께 방으로 가려고 하니 어? 너무 문이 작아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짜잔! 이렇게 몸이 작아지는 물약을 마셔야 돼요. 꿀꺽꿀꺽 물약을 마시는 흉내를 내면 우리 친구들은 이제 몸이 작아지는 상상을 하는 거야. 그럼 작은 문으로 작아져라. 야! 그래서 이렇게 작은 문으로 토끼는 굴러 다니니까 이렇게 토끼처럼 작은 문으로 다음 방으로 가는 거예요. 짜잔. 헉, 와! 친구들! 몸이 작아져서 이렇게 숲에 왔더니 숲은 더 커 보여요. 우와, 위에 나비도 있고 대형 나비. 헉, 나무들도 너무너무 커요. 여기는 자이언트 숲이에요. 자이언트 숲에서는 우리 친구들 꼭꼭 숨어라. 친구들이 어딨나. 친구들과 사진도 찍고 놀이도 해요. 그런 다음에 자이언트 숲에서 어? 이제 또 토끼를 따라가야 되는데 토끼가 어디로 갔을까? 우리 토끼굴을 한번 찾아볼까요? 앨리스, 토끼 어디 있나요? 아, 토끼가 여기로 갔나 봐요. 자, 그럼 우리 또 천천히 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 토끼처럼 변신. 짜잔! 토끼 굴러 영차, 영차. 와, 여기는 어딜까? 와, 여기는 토끼를 또 따라왔더니 여기는 무슨 생일 파티 장인 것 같은데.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생일 축하하는 방이 아니야. 여기는 안 생일 축하 방이야. 에이? 안 생일 축하방?
그래, 삼백육십오 일 중에 생일이 딱 하루만 있는 거는 너무너무 슬퍼. 그래서 삼백육십사 일 모든 안생일을 축하하는 방이야. 어? 그러네. 생일 때도 축하받고 안 생일 때도 우리 친구들이 기쁘게 지나면 더 행복할 수 있겠지요? 자, 여기서 친구들과 안생일 축하합니다. 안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친구들과 생일 파티 놀이도 하고 컵 쌓기 놀이도 하고 다양한 음식 모형으로 여기서 축하 파티를 하기로 해요. 자, 그럼 우리 앨리스와 함께 네 번째 방은 어디지? 에? 여기 아무도 안 앉아있네. 자, 네 번째 방은? 아, 여기 사이로 들어가면 되겠다. 짜잔, 옆으로 살짝, 어? 우와, 들어갔더니, 와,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어떤 게임을 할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은데, 이게 뭘까? 여기는 이기는 방이 아니라 져야만 이기는 방이에요. 에? 선생님, 져야만 이기는 건 뭐지? 바로 여기 있는 여왕은 자기가 맨날 맨날 일 등을 해야 된대. 그래서 자기가 이기, 이기지 못하면 심술을 부린대요. 우리 친구들은 꼭 져야만 하는 방이랍니다. 우리 여왕과 한번 게이트볼을 한번 해볼까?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여기 공이 있어요. 자, 공에. 자, 이기려고 하면 여왕은 여기 사이로 넣겠지? 우리 친구들은 안 넣어야지 이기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우와, 이겼다! <laughs> 정말 정말 어, 특별한 생각이지요? 여기는 넣어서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 반대로 안 넣어서 이기는 어, 게임이에요. 그래서 여기 여왕과 함께하는 게임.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코너를 할 거예요. 첫 번째 의상을 입고 토끼를 따라서 자이언트 숲에도 갔다가 안생일 축하 파티도 하고 져야만 이기는 방에서 여왕과 게이트볼 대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은 미션 완성! 미션을 완료하고 나면 친구들에게 이렇게 어, 우리 친구들 스크래치 페이퍼 선물도 줄 거예요. 우리 앨리스와 함께 재미있는 여행을 하고 집에서 스크래치 페이퍼를 하면서 앨리스 이야기도 한번 생각해보고 상상해보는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우리 친구들 생일뿐만 아니라 안 생일인 모든 날들을 축하해요. 우리 킨더하바 친구들 모두 모두 행복하고 즐겁게 지내도록 해요.